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서로사랑교회를 섬기는 한덕승 목사입니다. 예수님에게는 한 가지 꿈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꿈을 제자들과 나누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의 말씀에는 예수님의 그 꿈이 담겨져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의 꿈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임을 나타내는 기준점이 되는 것이죠. 또한 서로 사랑은 천국으로 이끌어주는 삶의 열매가 되어집니다. 밥 존스 목사님이라는 분이 삼십여 년 전에 사후체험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천국 문 앞에서 죽은 자들에게 한 가지 묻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물음은 사랑하는 법을 배웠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천국은 사랑의 나라이죠. 따라서 세상에 있을 동안에 사랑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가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사랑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온 천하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 사랑으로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하지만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지불하신 죄의 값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거부한 죄의 값입니다. 성경 말씀 창세기 이 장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악과 열매를 먹지 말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먹지 말아야 할 선악과의 의미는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임과 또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내 삶의 옳고 그름과 좋고 나쁨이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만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선악과를 먹지 말아야 하는 것에 중요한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인류의 조상인 아담은 마귀의 게임으로 인해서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에서 벗어나 선악의 판단 권세를 내가 가지게 된 것입니다. 내 삶의 옳고 그름과 좋고 나쁨의 판단을 내가 결정하게 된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은 이와 같이 선악 판단의 주체가 내가 되는 것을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죄의 열매로 말미암아 인생 가운데 죽음이 오게 되었습니다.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의 열매들은 나 자신을 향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절망의 열매들입니다. 또한 이웃을 향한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노와 판단과 정죄와 같은 열매들입니다. 이러한 열매들은 하나님이 없는 삶의 전형적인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은 염려와 미움과 같은 쓴뿌리에 매여서 살아가도록 사람을 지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이와 같은 것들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떼어 놓으려는 마귀에게 속아서 맺게 되는 열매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이와 같은 죄의 열매들을 맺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는 멸망의 삶, 곧 마귀와 함께하는 영원한 지옥의 삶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아니한 죄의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감당해 주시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죄의 뿌리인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의 문제를 대신 감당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원망과 불평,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분노와 정죄하는 삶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하루하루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내 안에 내 마음이 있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 인생의 연약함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으십니다. 서로사랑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서로 사랑하는 제자 공동체를 이루는 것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종의 모습으로 섬겨주신 것처럼 우리도 종의 모습으로 서로를 섬기는 아름다운 천국 계명 공동체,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꿈꾸시는 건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저와 함께 예수님이 꿈꾸시는 서로사랑 공동체에 동참하실 여러분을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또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서로사랑교회는 언제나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In the beauty, in the shame, in the glory of his name.